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늘은 좀 다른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마케팅과 판매, 온라인 비즈니스와 관련된 일에 삼십 년 동안 종사해왔지만 강의 경력은 오 년밖에 안 돼서 그런지 구매대행을 비롯한 온라인 세일즈를 설명하는 일이 아직도 참 어렵다고 느낍니다. 저는 다양한 의견을 거스를 수 있을 만한 확실한 저만의 논리도 부족하고 또 심리학에 대한 식견도 짧아서 제가 어떤 강의를 열어도 항상 마인드셋은 다른 훌륭한 선생님께 배우시라고 하고 현장 중심의 작업이나 노하우에 대한 강의만 하겠다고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항상 드는 의문은 같은 수업을 받았는데 누구는 잘 벌어서 예, 차도 바꾸고 돈도 모아서 투자도 하는데 누구는 실적이 신통치 않아서 항상 힘들어하고 미래에 대해 불안해하는 모습을 수도 없이 많이 목격했습니다. 왜? 도대체 뭐 때문일까? 사람 한 분 한 분 다 입장이 다르겠지만 그래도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구매 대행으로 돈을 버는데 가장 중요한 마인드 세팅이 얼마나 크게 다른 결과를 내는지에 대해 처음으로 제 생각을 한번 발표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네, 끝까지 한번 봐보세요. 사람들의 지식은 보통 잘 이해한 지식과 습득한 지식을 설명할 수 있는 지식이 있다고 합니다. 인지심리학자들은 후자만 진정한 지식이라고 합니다. 내가 유튜브로 배우고 강의를 수강해서 완벽히 이해했다고 끄덕이다가도 막상 실행해보면 생각대로 안 되고 잘 생각이 안 나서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다면 그것은 남에게 설명할 수 없는 지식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적용되는 놀라운 원리가 메타인지입니다. 메타인지는 내가 무엇을 알고 있고 무엇을 모르며 내가 하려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얼마나 필요한지, 얼마나 품이 들어가는지를 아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의 근자감은 메타인지의 부족 때문에 발생하는 대표적인 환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이 분야와 전혀 관계가 없는 삶을 살다가 오프라인 강의나 클래스 백일에 수강 신청을 하고 들어옵니다. 예, 구매 대행이 돈 안 들이고 돈 벌기 좋다는 유튜브들을 많이 보았다고 하며 첫 일성이 삼 개월 내에 일억 벌고 올해 말까지 디지털 노마드를 달성하겠다고 목표를 이야기합니다. 사람마다 정도가 다르지만 능력에 비해 목표와 희망 수익을 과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해놓고 배대지 신청서를 어떻게 쓰는지 삼 개월이 지났는데도 모릅니다. 콜롬비아 대학교 리사 손 심리학 교수는 저서 임포스터에서 사람은 대부분 똑똑하지 않다는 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가면을 쓴다고 합니다. 그러면 실제의 메타인지와 부조화 때문에 사람들은 항상 불안해한다고 합니다. 즉, impostor로 살면 외로움과 두려움에 불안함이 동반하게 됩니다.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는 자기를 내려놓고 솔직하게 사람들의 도움을 요청하려는 그런 자세가 생길 때 비로소 평정심을 갖게 되고 실질적인 발전을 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내가 남에게 설명할 수 있는 정도의 지식이 함양되지 않은 때에는 그것을 인정하고 도움을 받으면 비로소 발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자기가 가진 능력보다 과신하는 것도 메타인지를 잘못 이해하는 문제가 되지만 그 반대로 주눅 들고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그 지나친 겸손 모드도 심각한 메타인지의 결함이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뻗대고 잘난 척하는 것으로 비춰지지 않으려고 겸손한 척하는 심리 상태도 매우 위험한 메타인지 문제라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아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데 오히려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에 대한 신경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겸손의 가면을 쓰게 된다고 해요. 반면 서구권 사람들은 뭐든지 잘하는 척, 우수한 척, 하지만 실제로는 허당이 많다고 합니다. 양쪽 다 다른 형태로 메타인지의 부조화 현상이 생기는 것이죠. 내가 아는 부분을 당당하게 다른 사람에게 표현하면 잘난 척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정확한 주제 파악이 훨씬 더 어, 생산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진정한 겸손이지 자기 비하가 겸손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말도 안 되는 자신감으로 도전하는 것은 금세 벽에 부딪혀서 자존감을 잃게 됩니다. 메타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자존감을 조금씩 높여가는 게 가능합니다. 어, 메타인지는 심리적인 마인드셋과도 큰 연관성을 가지는데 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정재승 교수는 사람 생각에는 고정형 마인드셋이 있고 예, 성장형 마인드셋이 있다고 합니다. 고정형 마인드셋은 잘하는 것과 잘못하는 것이 있으면 못하는 것은 쳐다보지도 않고 잘하는 부분만 더 좋아하고 노력하는 형을 말합니다. 반면 성장형 마인드셋은 처음에 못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노력해서 성취해 나가는 것을 기쁨으로 생각하는 유형입니다. 이런 성장형 마인드셋이 고정형 마인드셋보다 메타인지가 발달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예, 성장형 마인드셋이 되어 있는 사람은 시행착오와 함께 하나씩 이루어가면서 원리를 이해하고 희열을 느끼게 되고 자존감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택도 안 되는 무모한 목표를 설정하고 달리다 금방 좌절하지 않고 한 달에 오십만 원 순수익을 내서 작은 성취도 맛보고 또 목표를 올리고 또 일을 반복하면서 자신감도 생기고 일도 즐거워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저 언덕 너머의 나의 무지개 꿈까지 접으란 뜻이 아니라 예, 첫 달부터 과욕을 부려서 월순익 일천만 원을 잡는 방식보다 내 능력을 조금씩 키워나가는 방식이 훨씬 정복감을 갖게 한다는 뜻입니다. 창업과 동시에 우연히 하나의 물건을 잘 소싱해서 재수좋게 월 몇천만 원을 벌었지만 그것이 유지되지 않을 경우는 오히려 더 심한 좌절을 느끼고 아, 내가 그때는 운이었구나 하고 자존감을 떨어뜨리게 되죠. 지금까지 구매대행 창업하시는 수강생 대표님들을 한 오 년 정도 쭉 관찰해 본 결과 목표를 정교하게 잡고 소소한 목표를 달성하면서 단계별로 스스로 하이파이브 하시는 분은 거의 어김없이 발전을 했고, 예, 처음에는 정말 미미한 수준이었지만 예, 결국 제이자 커브를 그리면서 믿기지 않는 큰 돈을 버는 분이 많았습니다.
반면에 여기저기 교육 투어 다니거나 유튜브로 눈동냥 지식만 충만해서 자신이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욕심껏 기대치를 높여서 수강 신청하시는 분은 한 개라도 실천하려고 기를 쓰는 것보다 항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기가 막힌 노하우만 찾으려고 하고 새로운 지식 갈증을 채우지 못하면 예, 만족을 못합니다. 늘 불안해하고 스스로의 갈등만 겪다가 크게 실망을 합니다. 또 메타인지가 문제가 있음을 자각하지 못하고 남 탓을 많이 합니다. 예, 잘 아시겠지만 매출은 J자 커브를 그리면서 계단식으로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처음에 실적은 정말이지 아무 징표도 안 됩니다. 예를 들어 A라는 대표님은 월 매출 목표를 삼백만 원, B라는 대표님은 천만 원, C라는 대표님은 오백만 원으로 각각 목표를 잡았는데 한 달 후에 A 대표님은 삼백이십만 원, B 대표님은 칠백만 원, C 대표님은 천만 원 이렇게 달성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이 중에서 누가 앞으로 가장 가능성이 있는 대표님으로 보이시나요? 많은 사람들은 기대 이상의 실적을 보이는 C 대표님이 최고, 그 다음은 매출이 상대적으로 많은 B 대표님을 선택할 겁니다. 그러나 가장 미래가 밝은 사람은 A 대표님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기 스스로를 비교적 정확하게 알고 대응을 해나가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예, 메타인지 개념을 접목하지 않을 때는 저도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되었었습니다. 결과가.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게 맞습니다. 전 그냥 뭐 아무것도 몰라서 욕심 부리지 않고 시키는 대로 매일 실천한 것밖에 없어요. 뜻밖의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신 대표님 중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정말 많습니다. 강의해보신 분이라면 이런 사례를 잘 이해하실 겁니다. 수강생들을 오랫동안 지켜보면 초기에는 각자가 출발선상이 다르기 때문에 예, 많이 아는 분이 미래에도 잘할 것 같지만 세월이 흐른 다음 근황을 보면 초창기의 지식과 실적이 비례하지 않다는 것에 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정말이지 초기에 조금 더 잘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더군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잘 모르는 대표님을 위해 진심을 다해 설명을 해주던 대표님은 잘 되시더라고요. 즉, 설명할 수 있는 지식이 진짜 지식이라고 했잖아요. 우리는 내가 정확하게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능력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메타인지가 뛰어난 사람이 상위의 포식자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작업의 예상 달성률과 실제 결과가 거의 일치하는 사람이 메타인지가 예, 높은 사람이고 앞으로 성과도 좋을 것입니다. 뛰어난 온라인 셀러는 자신의 예상 수익을 예측하는 것을 어느 정도 자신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나의 위치를 알기 위해 항목별로 테스트를 해보고 검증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하루에 등록 가능한 상품 수를 예상하고 실제로 여러 날에 걸쳐서 상품을 등록한 후에 평균 등록수를 한번 검증해 보세요.
또 내가 한 달에 얼마를 벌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해보고 실제로 한 세 달에 걸쳐서 평균 수익을 예상액과 비교해 보세요. 입시생들은 평소에도 풀던 수학 문제는 일단 느낌으로도 어느 정도 성과 예측이 가능하겠지만 전혀 다른 분야에 있다가 구매대행이나 온라인 판매라는 생소한 분야로 들어왔다면 일단 자기의 환경과 능력치를 생각해 보고 예상 수익을 냉정하게 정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기군호 강좌를 오픈할 때마다 예, 상품 등록 시간과 목표부터 점검하는 것은 바로 이런 수강생별 메타인지를 파악해야 하기 때문인 셈이더군요. 예, 메타인지를 염두하기 전부터 필요하다고 느꼈었거든요. 사전에 각자가 할애할 수 있는 가용시간하고 상품 등록의 평균 시간부터 측정하는 것입니다. 상품을 등록해보고 소요되는 시간과 예상 시간이 맞는 사람은 자신의 등록 능력을 잘 아는 사람이고, capacity가 대체로 일치함으로 가까운 미래의 예상 매출과 수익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에는 실제로 상품을 등록하면서 자신이 예상한 매출과 실제 성과를 비교해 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갭이 적으면서 최대 노력을 하는 사람이 잘 될 가능성이 높아요. 매출을 사전에 예상을 하고 실제 결과값을 비교하면서 메타인지를 파악해 보세요. 다시 말해서 예상한 것보다 많이 달성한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예상과 얼마나 일치했는지가 중요합니다. 메타인지가 좋은 사람은 원인을 수정하고 예상 목표값을 높여가면서 예, 반드시 빠르게 성과를 냅니다. 메타인지는 생각이 필요한 모든 분야에 적용되는 말입니다. 어, 제 경험상 온라인 판매에서 메타인지를 높여서 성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면, 먼저 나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나의 목표를 조금 버거울 정도로 잡고 매일 저울에 올라가서 체중을 재듯이 추적합니다. 그리고 소기의 결과를 피드백해서 반영을 합니다. 그 다음 목표를 올리거나 내려서 재설정을 하고, 예, 성과가 나면 과도하게 자기를 칭찬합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말고 이 패턴을 계속 반복합니다. 이런 원리를 저도 강의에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고대 그리스 델파이 신전에 새겨진 격언에 이런 말이 있죠. 너 자신을 알라. 예, 소크라테스가 한 말은 아니고요. 예, 소크라테스는 이 격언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서 자신도 삶에서 실천하려고 애를 썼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소크라테스도 메타인지를 높이기 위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개선을 위해 노력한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이 되네요. 오늘은 구매대행의 성과에 메타인지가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를 준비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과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